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지금 여기는 세종 서울간 고속도로, 우리나라 제 경부고속도로의 대동맥을 차지했던 제2경부고속도로라고 하는 세종 서울고속도로에 대한민국 최고의 휴게소가 들어서는 곳이 있습니다. 중3이 아니라 고삼저수지 주변에 고삼휴게소, 여기에 대한민국 최고의 지금 휴게소가 들어설 현장이 있는데, 오늘 와 보니까 여기 현장에 공사하는, 기초공사하는 모습이 있어서 그 역사의 대현장 지금 초기 단계를 한번 촬영을 해보았습니다. 여기 나와 있는 이 고삼 휴게소는요, 대한민국 최대의 지금 그 행담도 휴게소 또는 덕평 휴게소보다도 더 큰 무려 10만 평의 그러한 휴게소, 대한민국 최고의 휴게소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, 여기는 그 휴게소 치고는 다른 휴게소와 달리 진출입이 가능을 하면서 대규모의 물류, 복합 관광단지, 유통센터, 이것을 같이 원스톱 시스템으로 다 만들려고 하는 그 추진 계획이 있는 곳이 바로 이 고삼 휴게소입니다. 지금 현재 그 세종 고속도로가 그 계속적으로 공사 중에 있는데, 오늘 그 고삼 저수지에 와가지고 직접 이렇게 공사하고 착공해 있는 모습을 보니까 감개가 무량하고, 앞으로 금년 내년에는 아주 뚜렷한 모습이 나올 것 같아서 먼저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지금 고삼 휴게소에서 앞으로 생길 고삼 휴게소에서 지금 그 역사적인 현장을 직접 보고 계신다는 것을 참고를 해주시고, 간단하게나마 여기서 촬영 마치겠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